환자 있는 거하고 둘째치고 내가 책임진다고 죽으면.
한때 전 국민을 분노하게 만들었던 응급차 고의 추돌 사건의 주인공, 환자가 죽으면 책임진다는 말, 과연 지켰을까요? 이천이십 년 고덕동에서 응급환자를 태운 사설 구급차를 일부러 들이받고 차 안에 응급구조사가 있냐 없냐로 시비를 걸어 십여 분간 구급차를 막아 응급환자를 사망하게 만든 사건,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. 구급차 기사는 환자부터 모시고 사고 처리를 해드리겠다고 했지만 무지성으로 못 가게 막았던 택시기사의 정체가 나중에 밝혀지면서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는데요. 그 이유는 바로 상습 보험사기범이었기 때문입니다.
아 싫어, 나 지금 막히잖아. 차 막히는 거하고 뭔 상관이냐고 아저씨. 경찰도 온대. 아, 가만히 있으라고 아저씨. 어떻게 나가냐고. 내가 사설고 안 해준 줄 알아?
보셨듯 실제로 사설 구급차 업체 다섯 곳에서 일한 경력이 있었고 십삼 년 동안 보험사에서 받은 사고 보상금이 일억 이천만 원에 달하는가 하면 고의사고로 재판에서 인정한 것만 일곱 차례였기 때문인데요. 더 충격적인 건 이런 범죄자한테 내려진 형량이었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택시기사의 행위가 환자를 사망케 한 증거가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해 가해자에게 적용된 아홉 개 혐의에 대해 혐의 없음이라 밝히고 이심 재판에서 가해자에게 칠 년형을 구형했지만 재판 결과 일 년 십 개월의 선고만 적용돼서 모두에게 충격을 줬습니다. 그리고 당시에 유족들이 해당 택시기사에게 오천만 원을 청구하는 민사소송을 내서 그중 삼천만 원에 대해서만 인정을 받았는데 이마저도 출소 후 돈이 없어서 받질 못했다고 합니다. 피해자가 죽으면 자기가 책임지겠다던 가해자, 결국 피해자의 죽음에 대해선 그에 합당한 책임은 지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